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우리는 구제를 위해 택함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구제를 위해 택함 받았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봐요. 1번 같이 시작. 저와 여러분은 복음 전파와 함께 구제를 위해 세워졌습니다. 2번 여러분은 교회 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우리가 교회 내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방향 집사님 무엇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와줘야죠. 그죠? 우리가 우리의 것을 나눠야 되거든요. 나눠야 돼. 나눠야 돼. 그게 복받는 길입니다. 구제할 때, 여기 우리 여기 있잖아요. 주보에 제일 앞에. 구제할 때 더 어떻게 한다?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해주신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구제할 때 더 풍성하게 해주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성경에도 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니들 잔치할 때, 니들 친척, 뭐 부자, 나에게 또 다시 초대할 사람 부르지 말고 정말 나에게 갚을 것 없는 사람들을 불러라. 어려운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것을 보시고 갚아주신다. 그때 몇 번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갚아주시면은 사람이 갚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복받아야 돼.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지. 뭐 사람이 내가 하나 주면, 예를 들면 사람은 그래요. 내가 하나 주면 하나 받는 거예요. 근데 하나 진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면 하나님이 보시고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고. 아멘?
아멘.
이게 되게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30배, 60배, 100배 이런 정도의 그런 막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은 넉넉하게 풍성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다. 아멘? 그러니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 우리는 교회 내에서 그리고 우리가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누군가 그 사람들을 도와야 되겠다. 나의 걸 조금 떼어서 도와주자. 아멘? 오늘 말씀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제 이 말씀의 그 배경이 뭐냐면 그 초대교회 때는 과부들이 많았어요. 그때도. 그 초대교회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옛날에 조선시대도 그랬고, 왜냐면 그때는 전쟁이 많았잖아요. 전쟁이 많았고 옛날에 그 제주도에 세계 많은 게, 제주도에 세계 많은 게 있다고 했잖아요. 돌, 바람, 또 하나. 말도 있는데 또 하나 있거든요. 여자. 왜 여자가 많아?
바다 나가서 많이 죽었대요. 남자들이 바다 일 하다가 많이 죽고 또 전쟁으로 많이 죽으니까 여자들이 되게 많았대요. 그러니까 과부들이 많았겠지. 근데 그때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해녀도 생기고 그런 것도 있는 거거든요. 왜 그럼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로서 그게 바다에 들어가서 그렇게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죠? 근데도 어떻게 먹고 살려고 그렇게 산 거잖아. 어쩔 수 없잖아. 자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초대교회도 똑같은 거예요. 왜 그러면 전쟁도 많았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많이 죽었어요. 죽으니까 과부들도 많았는데 애들은 어렸고. 그렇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면 뭔가를 내가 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그때도 얘기했지만 지금은 시대가 그래도 좋아진 거예요. 과부라고 해도 뭐 남편이 없어도 뭐라도 할 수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문제 없으면. 뭐라도 해서 먹고 살 수 있어. 근데 옛날에는 뭐라도 할 게 없었어. 왜 그럼 다 남자들의 일이었어요. 여자들이 나가서 돈 벌 일이 없었어요. 특별히 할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남편이 딱 돌아가시잖아? 남편이 딱 돌아가시면 그냥 무조건 가난해지는 거야. 그냥 뭐 할 수 있는 게 일도 안 시켜줬어요. 여자들은 그때는. 내가 뭐라도 하려고 해도 일도 없었을 뿐더러 남자들이었고 다 남자들이 할 일이고 힘쓰는 일이고 그런 거라 여자들에게 일을 안 줬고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구제받지 않으면 어떻게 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 국가가 도와줬겠어, 여러분? 국가에서도 그렇게 도와줄 리 없어요. 요즘은 그래도 복지 잘 돼 있는 거야. <laughs> 여러분 그래도. 옛날에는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 도와줘야 돼요. 근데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생각했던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 고아, 과부. 그래서 제일 힘든 사람의 두 부류가 그거잖아. 고아와 뭐야? 과부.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죽하면 그렇겠어요? 야, 나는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야. 왜 그러겠어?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너무 불쌍한 거야. 그냥 아버지, 봐봐요. 고아와 과부는 연결돼 있잖아. 봐봐요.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것도 고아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엄마랑 있어도 누구도 책임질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 안 도와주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부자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구약 성경에 이런 말 나오거든요. 부자들한테 막 책망을 해. 정의가, 성경에서 정의가 뭐냐면, 정의는 뭐예요? 올바른 거잖아요. 올바른 일. 근데 정의할 때 성경에서 하나님이 정의를 행해라, 정의를 행해라 할 때 그게 정의가 뭐냐면 부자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좀 있는 사람들한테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야, 내가 너에게 돈을 왜 줬냐? 왜 줬어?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으라고 하나님이 주셨을까? 절대 아니지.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으라고 돈 막 주는 거 아니에요. 그거 네가 쓸맛이 놔두고 나머지는 다른 사람에게 구제 좀 하고 나눠줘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정의를 행해라 할 때 뭐냐면, 야, 저 가난한 사람이 지금 굶고 있고, 가난한 사람이 옷을 못 입고 있고, 가난한 사람이 지금 과부와 고아들이 힘들어하는데 너는 너만 먹고 사냐?
봐봐. 이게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 믿으면 당연히 천국 가잖아요. 그게 근데 성경에 이런 말 나오잖아. 고아와 아니 저기 부자와 뭐 있어? 나사로. 근데 부자가 나사로가 있어. 나사로가 가난한 자잖아. 거지라는 건 뭐냐면 그때 당시 나사로를 예수님 말할 때 그 거지는 정말 완전히 힘든 사람이었어. 그때 그건 그 나사로는 왜 그러냐면 부자 집에서 종으로 있었던 것 같아. 역사적으로는. 원래 그 집 종이었는데 병이 든 거야. 병이. 성경학자들이 얘기하기. 병이 들어가서 부자, 그 나쁜 부자가 내쫓은 거야. 살 길이 없는 거야. 병이 들었으면 더 이렇게 걷어줘야 되는데 <laughs> 내쫓아버렸어. 그게 얼마나 악해? 그러니까 야도 갈 데가 없으니까 그래도 옛날 주인집이니까 거기 옆에서 그냥 그 대문에서 그냥 있는 거야. 근데 또 병이 들었고 헌데라고 했잖아. 헌데. 피부병이, 온몸에 피부병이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헌데로 와서 개가 와서 핥았다잖아. 얼마나 봐봐. 여러분 보통 같으면 개가 핥으면 이런 막 피부에 막 엄청 피부병 있는데 거기 피가 막 긁어서 피가 나는데 거기를 개가 핥으면 얼마나 따갑겠어. 근데도 얼마나 심이 없으면 먹을 걸 안 주고 심이 없으면 개도 못 쫓아내. 보통 같으면 절로 안 가 이러잖아 우리는. 이렇게 하고 근데 심도 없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개가 막 여기 핥아도 너무 아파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 부자도 죽고 나사로도 죽었어요. 근데 어디 갔어 부자는? 지옥으로 갔어. 믿는 자들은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생각하는 자들이요. 아멘. 그 부자는 하나님은 찾았겠, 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다고 하니까 하나님 찾았겠지만 진짜 믿음은 없었던 거야. 왜? 가난한 자들 돌보지 않았잖아. 바로 앞에 있는데, 대문 앞에 있는데. 그럼 자기는 매일같이 잔치했다고 써 있거든. 여러분, 매일같이 잔치할 사람이 아무리 부자라도 몇 명이나 있겠어. 매일같이 잔치 연회를 베풀었대. 그러면 이스라엘에서도 엄청 부자인 거야. 근데 그 부스러기 하나도 제대로 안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구제는 하나님의 정말 뜻이다. 그다음에 구제는 하나님의 뜻이다.
구제는 하나님의 뜻이다.
나가 두 개 있으면 하나 나눠야 돼. 이제는 우리 여러분 그래야지 하나님이 복 주신다니까. 복에 흘러가는 복이 있어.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니라면 복은 오는 거야. 그죠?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복이 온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면 복이 안 오지 당연히. 근데 구제가 근데 제가 볼 때는 성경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제가 이번에 계속 시리즈로 하지만 구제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없다. 이게 또 읽어볼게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구제할 때는 불공평하게 해서는 안 된다. 공정하게 처리하여 원망이 없어야 한다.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 이렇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둘 다 어려워. 근데 내가 A라는 사람이 예를 들면 나눠주는 사람이 어떤 뭐 안수 집사님이나 장로님이 나눠주는 분이 나랑 친해. 그래서 야는 100을 주고 야는 70을 주고 야는 30을 줬어. 그러면 나중에 이걸 비밀로 했는데 나중에 30을 받은 사람이 알게 되면 어때? 기분이 안 좋지. 원망이 나오죠. 아니 똑같은데 똑같이 어려운데 왜 저 사람 100 주고 나는 30 줘. 그럼 이 사람이 아, 나랑 친해서 그렇게, 이건 말이 안 돼. 교회에서는 그러는 거 아니에요. 사회에서는 뭐 지들끼리 그럴 수 있지만 교회에서는 따라해보세요. 똑같이 공평하게 공정하게 구제해야 된다. 아멘. 그 사람이 나랑 조금 친하든 안 친하든 그건 관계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공정해야 되는데 여기는 히브리파 과부, 히브리파 과부는 그때 당시 토박이에요. 토박이. 이스라엘의 토박이 과부. 계속 그 이스라엘만 살았던 사람. 헬라파 과부는 외국에서 온 거예요. 외국 유대인인데 외국에 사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에 모여서 같이 교회에 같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히브리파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그 구제를 하니까 먹을 걸 나눠줘야 되거든. 살 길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물질을 줬든지 먹을 걸 줬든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히브리파 사람들한테는 예를 들면 쌀 두 가마니 주고 헬라파는 한 가마니 준 거야. 그러니까 헬라파가 나중에 안 거야. 어떻게 해? 아, 당연히 그래. 제가 헬라파라도 그럴 것 같아. 아니 왜 저 사람은 두 개 주고 너 왜 나는 한 가마니 줘? 똑같이 주지. 나도 힘들어. 이렇게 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잖아. 한번 따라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구제는 공평해야 된다. 우리 교회도 나중에 공평하게 해야 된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 구제 안 해줬다는 거예요. 잘. 헬라파 과부들을 먹을 걸 잘 안 줬다는 거예요. 히브리파 사람이 나눠줬는데 이 사람 히브리파 자기들 과부는 많이 나눠주고 여긴 거의 안 주다시피 하니까 열받지. <laughs> 원망이 나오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보세요. 어려운 과부들을 향한, 이거 좀 이렇게 몇 가지 구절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읽고 끝낼게요. 어려운 과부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마음, 우리도 마땅히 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과부들을 향한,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집시다.
우리도 죄인이었잖아. 하나님 사랑 아니면, 예수님 사랑 아니면 우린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구원해 주셨잖아. 하나님의 사랑 그런 거잖아. 한번 같이 읽어봐요. 그냥 읽고 쭉, 이건 그냥 쭉 읽고 나갈게요. 계속. 시작. 주께서 나그네들을 보존하시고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는 구제하시나 사악한 자들의 길은 뒤엎으신다. 하나님 항상 고아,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를 너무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하는 걸 나도 생각하고 나도 행하면 하나님이 기뻐서 복을 안 줄 수, 하나님 은혜를 안 줄 수 없죠. 과부를 구제한다. 계속 읽어봐요. 시작. 선을 행하기를 배우고 공의를 추구하며 학대받는 자들을 구제하고 아버지 없는 자들을 위해 재판하며 과부를 위해 뭐하라? 변호. 과부는 변호할 길이 없었어. 성경에 또 이런 말 나오잖아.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가 어려운 거예요. 그 얘기 들으셨죠? 불의한 재판장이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우리 옛날 우리 때만 해도 그런데 예전에 우리 어머니 집사님이 그래서 그 어렸을 때 우리나라 막 생겼을 때 판사들 뇌물 엄청 받아 처먹었어. 이 사람이 맞는데 이 사람 무죄 주고 이 사람을 유죄 주고 막 그런 일도 있었어. 억울한 사람 많았어, 여러분. 이때도 똑같다고. <laughs> 지금은 민주화가 많이 돼가서 그런 판사 있으면 바로 뭐 SNS나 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짓 못하지. 그렇게 할 수도 없어, 이제는 많이. 그렇게 할 길이 없어. 근데 예전에는 그런 일이 되게 많았거든. 이때도 엄청 많은 거야. 뇌물 받는 거야, 뇌물. 그러니까 그 불의한 재판은 과부가 억울해. 지금 과부가 내가 지금 저 사람한테 억울함을 당했어. 그래서 지금 재판을 걸라고 하는데 재판장이, 불의한 재판장이 재판을 안 걸어주네, 계속. 이걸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밤낮으로 찾아간 거야, 재판장을. 억울합니다. 그래, 새벽에도 찾아가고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이 재판을 해주세요. 불의한 재판장이 아이고 저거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데, 아 귀찮아 죽겠네. 뭘 요구하는 거야? 이거 달라는 거예요, 이거. 근데 과부가 아까 말했지만 과부 무슨 돈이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할 일은 뭐예요? 계속 찾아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은 뭐냐면 나중에 불의한 재판장도 귀찮아서 들어주는데 하나님이 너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지 않겠냐, 이건 이런 뜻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 상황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근데 과부를 위해 변호해 줘야 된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변호해 줘야 된다. 모른 체 하면 안 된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려운 사람을 변호해주고 모르는 척하면 안 된다. 네, 가서 같이 읽어봐요. 시작. 만일 어떤 여신도의 집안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과부들을 도와주어 교회의 짐을 지우지 마시오. 그래야 교회가 의지할 데 없는 과부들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도와줄 사람은 누구냐면 정말 의지할 데 없는 과부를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여신도 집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과부들은 도와주어 교회의 짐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친척 중에 과부가 있으면 교회에서는 아직 그 사람을 도와주지 말고 친척들이 도와줘라. 근데 정말 교회에서 도와줄 사람은 그 사람도 도와줘야 되지만 정말 친척도 없고 아무도 없는 그 사람을 성경에는 참과부라고 해요. 그다음에 참과부.
참과부.
그렇잖아. 그게 맞잖아. 그런 뜻이야. 보세요. 또 한번 읽어볼게요. 빈민구제를 위한 11조인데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3년마다 한 번씩은 농산물의 11조를 중앙성소로 가져오지 말고 각자 자기 성읍의 창고에 모아놓고 그곳에 사는 레위 사람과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가 배불리 먹고 살 수 있도록 하십시오. 어려운 사람들만 3년마다, 그러니까 1년마다 11조를 걷어가서 중앙성소로 올렸어요. 레위 지파들은 땅이 없었어요. 레위 지파들은 제사장, 지금 말하는 목회자들이죠. 제사장 일만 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일을 안 했기 때문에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11조를 해서 레위 지파를 먹여 살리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지금 막 목회자지. 그 뜻이었는데 매년마다 그렇게 했는데 3년마다 한 번씩은 농산물을 다 걷어가, 11조를 걷어가서 니들 지방에, 예를 들면 평택 지방, 뭐 중앙으로 안 올리고 평택 아니면 안성 이렇게 해서 니들 지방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그 11조로 도와줘라. 하나님은 사랑이지, 그러니까. 그래서 뭐 하라고? 어린 고아와 외국인과 과부가 뭐하게 먹게 하라고? 배불리 먹고 살게 해줘라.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가졌다는 거죠. 각자가 할 일이 있다. 맡은 바 일에 충성을 다하자. 우리는요, 각자 할 일이 있어요. 맡은 바 일에 충성을 다하시는 게 바랍니다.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12사도 목회자는 뭐를 해야 돼? 목회자가 맨날 밖에 나가서 봉사만 해야 돼? 뭐 구제만 해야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초대교회 때 그러니까 이 목회자라는 사도들이 이걸 한 거야. 구제 일을 계속 하니까 너무 바쁜 거야. 너무 많았거든. 그때 당시. 어려운 사람들. 그러니까 진짜 복음 전하고 말씀 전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일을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 야, 7명을 뽑아라. 따라서 7명을 뽑아라. 집사를 뽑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초대교회 집사들은요, 구제를 위해서 뽑은 거야. 다른 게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뭐가 있다는 거야. 구제가 엄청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속에. 집사들 뽑은 이유가 구제를 위해 뽑은 거예요. 처음에. 그러니까 사역자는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전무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일하고, 집사님들은, 성도들은 구제하는 일, 어려운 사람 돕는 일에 힘써라. 이런 얘기거든요. 마땅하지 않느냐. 일꾼은 뜨거운 가슴과 차가운 머리를 다 갖춰야 된다. 우리 일꾼들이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서 성령으로 충만 받아야 됩니다. 근데 지혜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혜. 뜨겁기만 하면 사고 치는 거예요. 그치? 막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 보면 이런 얘기 그렇지만 지혜가 없는데 열정 넘치면 어떻게 돼?
일 다 해놓고 보면 뭔가 아닌 거예요, 일이. 따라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야 된다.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같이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겠다. 여러분들은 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일꾼 될 자격이 뭐냐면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지혜는 하나님 주시는 거잖아. 그죠? 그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는 오직 기도하는 일, 말씀 전하는 일에 올인해야 됩니다. 목회자가 딴 일에 신경 쓰면은 교회가 안 돼요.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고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고 진짜 주의를 온전히 올인하고 성도들은 나머지 일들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교회가 어떻게 돼? 자동차가 네 바퀴로 가는데 두 바퀴가 없으면 어떻게 돼? 갈 수 있어 없어? 끌고 갈 수는 없잖아. 두 바퀴로는 막 옛날에 니아까 있잖아. 니아까. 방영민 선생님 니아까 있잖아. 니아까? 어? 니아까. 우리 시골에서 니아까. 막 끌고 가는데 나무 실어서 가는데 한 바퀴가 이게 뭔가 고장난 것 같아. 안 굴러가. 그럼 어떻게? 굴러가긴 굴러가는데 너무 뻑뻑해서 안 굴러가서 힘을 어떻게 써야 돼? 뒤에서 미는 사람도 힘들고 앞으로 끌고 가는 사람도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바퀴가, 이 니아까 두 바퀴가 같이 잘 돌아가야지 잘 가는 거야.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목회자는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말씀 연구해서 잘 전해주고 생명의 양식을 잘 전해주고 복음 전하는 일에 정말 올인하고, 그리고 성도들은 그 외의 것들, 교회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봉사로서 한번 해주면 이게 잘 돌아가는, 그게 부흥이 되는 거야. 부흥. 아멘? 그리고 오로지 기도할 수 있는. 그럼 보세요. 우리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야 쓰임 받습니다. 별로 오늘 말씀 짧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뭐와 뭐가? 믿음, 성령. 일꾼을 하려면 믿음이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죽어도 내가 믿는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1.1획도 떨어지지 않는다. 이 성경의 말씀은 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충만은 기도함으로 받는 거지. 따라해보세요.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 받고 믿음으로 성경 한 절 한 절을 받아들이자. 그 사람이 일꾼으로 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꾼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일꾼이 되면 이 땅에서는, 세상에서는 일하면 뭐가 줘요? 이게 주어지지. 월급이 주어지지. 근데 교회 내에서는 봉사하고 섬길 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잖아. 여러분, 근데 영원한 상급이 있어요.
하늘나라 가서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이 땅에서 섬긴 거, 이 땅에서 교회를 위하여 예배할 때 교회 봉사로 섬긴 건 하늘나라에 지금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안 보여도. 그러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서 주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자. 아멘? 한번 같이 읽어봐요. 그래서 7명이 뽑힌 거예요. 그 수많은 3,000명, 5,000명씩 그때 당시 있었는데도 뽑힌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했다. 그래서 뽑았어요. 교회에서는 공식적으로 일꾼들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야 권위가 생겨요. 교회에서 예를 들면 제가 누가 마음에 들어. 아, 저 일꾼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제가 혼자 아, 누구누구 A씨, 아, 일꾼 하세요. 집사입니다. 아니, 그 목사 혼자 그렇게 세우면 세워지는 거예요? 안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안 되잖아. 왜? 목회자뿐 아니라 성도들이 인정을 해줘야 되잖아. 아, 저 사람은 일꾼으로 세워도 좋습니다 하고 해줘야지 그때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안수해주고 성경고사 보고 뽑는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인정해주잖아, 성도들이. 아, 저분은 우리가 뽑았어. 우리가 성령님이 함께해서 뽑아준 거야. 인정된 거잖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공식적으로 일꾼들이 세워져야 되는데 그래야지 권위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에서 하나님께도 인정받아야 되지만 교회에서도 인정받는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은혜와 상급이 쌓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같이 읽어봐요. 시작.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박영민 성도님, 박영민 성도님도 일꾼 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일꾼 돼서 정말 정말 우리 박영민 성도 안수해줬으면 좋겠네. 이글리 성도님 집사님 이제 돼야 되는데 정말 안수할 때 눈물 날 것 같아. 이렇게. 얼마나 눈물 나겠어. 보는 가족들도 얼마나 눈물 나겠어. 일꾼으로 세워질 때. 저는 그런 생각 막 들거든요. 7명 집사들 딱 세운 거야. 사도들이 딱 세우고 다 안수해서 세워준 거예요. 성도들이 다 보고 있는 거죠. 저 사람 이제 일꾼 됐다. 여러분, 성도로서 교회에서 일꾼은요, 집사, 권사, 장로, 이건요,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상급이 쌓이는 거라고. 한번 각자가 할 일을 다하고 충성할 때 교회는 반드시 제자의 수가 늘어난다. 구원받는 자가 늘어난다는 거죠. 우리를 어렵게 하던 사람들도 주님께로 돌아온다. 우리를 핍박했던 사람도 주님께 돌아온다는 거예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해. 이 제사장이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요. 근데 이 사람들도 어디로 돌아왔어?
교회로 돌아왔대. 여러분, 제가 그러니까 하나님 잘 섬기고 구제하는 일을 온전히 힘쓰고 목회자는 기도하는 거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고 성도들은 구제하는 일에 온전히 힘쓰니까 원수까지도 돌아오는 거예요. 원수까지도. 이런 일이 우리 교회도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각자 할 일을 잘하자. 따라하면 따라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각자의 할 일을 잘 감당합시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각자의
그게 교회를 위해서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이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주님 왕 되신 예수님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주님께서 하신 대로 저도 했습니다. 이거 그냥 쭉 읽고 내려갈게요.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 때, 이 글을 알 거예요. 제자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고. 독자가 죽은 거야. 과부의 독자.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과부는 그냥 가난해지는 거라고 했잖아요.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 여자들은 남자가 없으면 안 돼요. 책임지는 사람이 남자이기 때문에 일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독자가 죽었다는 건 독자가 또 자기의 가장이란 말이야. 이 가정에. 그러면 이 독자가 죽어버리면 어떻게 돼? 나는 책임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지금 나인성 과부는. 이런 상태야. 그런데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이 도와줬다. 근데 예수님이 지나가다가 이걸 본 거죠. 같이 읽어보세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뭐 했다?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죽음과 생명을 주장할 수 없잖아. 근데 예수님은 죽음과 생명을 주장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왜? 죽은 자 살리니까. 근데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 우리 방영민 성도를 누구를 불쌍히 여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면 끝나는 거예요. 도와주니까. 우리는 그냥 능력이 없잖아. 불쌍해도 좀 도와주고 싶어도 없으니까 못 도와주는 거잖아. 그리고 근데 예수님은 모든 걸 가지신 분이 누구 하나 불쌍히, 우리 어문자 집사님 그냥 불쌍히 여기 일성도 불쌍히, 방영 집사님 누구 다, 어문자 집사님 누구든지 불쌍히 여기면 그냥 끝난 거예요. 도와준 거예요. 끝나는 거죠. 불쌍히 여기네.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뭐하라? 일어나라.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일어날 수 있는 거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뭐 죽은 자 하나 못 살리겠어요? <laughs> 그래 보세요. 이 보세요. 같이 이거. 시작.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여러분, 예수님도 과부를 불쌍히 여겼어. 어려운 자를 불쌍히 여겼어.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대로 저도 다른 사람에게 하겠습니다.
예수님 나에게 하신 대로 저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었었잖아요. 일어났잖아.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같이 시작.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번 서로 한번 다시 한번 질문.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서로 간에 한번 서로 질문하세요. 앞뒤로 빨리. 네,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럼 서로 대답을 해야지. 저도 과부를 도와주겠습니다.
과부를
도와줘야 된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참 과부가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왜? 누구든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도와줘야지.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하고, 옛날에 하영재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그 온누리 교회, 큰 교회, 교회의 재정의 3분의 1은 구제하는 데 다 썼다. 그게 맞다고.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 누구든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나간다고 나중까지 잘 나가라는 법 없잖아. 누구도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도와줘야 된다. 교회는. 그 물질적으로, 헌금으로 도와줘야 된다 이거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주님이 저에게 하신 대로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셨고 사랑했잖아요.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나도 사랑받았기 때문에. 따라서 내가 십자가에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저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겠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복음정신. 따라서 복음정신. 복음정신으로 살자. 한번 서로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복음정신으로 살자.
복음정신으로 살자.
아멘.
아멘.
우리 방효민 성도님 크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복음정신으로 한번 해봐요. 복음정신으로 살자. 아멘. 네, 할렐루야. <laughs> 자, 우리 마지막 한번 읽고 끝내겠습니다. 같이 시작. 주 예수님께서 참 과부를 도왔던 것처럼 우리도 도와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참 과부들을 구제했던 것처럼 우리도 실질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도와야 합니다. 우리가 목회자는 기도와 말씀 전하는 일에 온심을 쏟고 교회 성도들은 구제하는 일에 온전히 힘쓸 때 교회는 구원받는 자가 넘칠 줄 믿습니다. 성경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